티비를 보니까 생각보다 좀 더 싸가지 없어 보여가지고. <laughs>
제가 촉이 좋아가지고 사람 캐치를 잘하거든요.
잠시만요, 죄송해요. 아, 사정에 뒤 바로 하려니까.
저는 만난 지 삼 초 안에 상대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...
안녕하세요. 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들, 아이컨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No.
또.
다른 지옥도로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.
왜 이렇게 다 빨리 끝나?
저는 X.
어, 예.
왜 고민해?
날 기준으로 삼지 말라고.
제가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눈을 치켜 뜨더라고요. <laughs> 상대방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할 때 들으려고 하는 이, 이렇게 돼가지고 좀.
저도 이제 방송을 보고 알았는데요. 할 짓이 없거나 이제 불안하면 머리를 엄청 만지더라고요. 저도 이제 <laughs> 그거를 보면서 아, 손을 묶어버려야겠다 생각을 했고요. 저도 반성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
정말 열심히 고민해서 선택하지 않은 적이 없기 때문에 후회한 순간 없습니다.
좀 차갑게 보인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티비를 보니까 생각보다 좀 더 싸가지 없어 보여가지고 <laughs> 좀 놀랬어요.
나이 얘기를 했을 때 친해지고자 좀 장난을 친 거였는데 좀 진지한 느낌으로 좀 나왔던 것 같아서 관의어를 못 알아들은 것 같더라고요. 초면에 좀 부드럽게 얘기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보면서 좀 반성했습니다.
전 둘이 있는 게 좋아요.
저도 지옥도에서 단 둘이 있는 걸 선택하겠습니다.
저도 지옥도에서 단둘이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.
좋아하는 사람과 있으면 어디든 천국 아닐까요?
천국도에서 다대일 데이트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간 여성분은 저밖에 안 볼 거기 때문에.
저는 첫인상이 계속 가는 것 같아요. 제가 촉이 좋아가지고 사람 캐치를 잘하거든요.
저는 촉이 안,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이상하구나. <laughs> 점점 알아가면서 이미지가 많이 바뀌는 편입니다.
대화를 하면서 오히려 조금 더 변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알아가면서 이미지가 조금 바뀌는 것 같습니다.
저는 만난 지 삼 초 안에 상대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...
알아가면서 저는 좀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
어, 저는 좀 서서히 알아가는 타입이고요. 호감 있는 사람과 점점 이렇게 얘기를 좀 해봐야 좀 매력을 느낄 수 있다 생각합니다.
전 당연히 티키타카죠.
잠시만요, 죄송해요. 저, 아, 사정에 뒤 바로 하려니까.
둘 다.
티키타카가 잘 되는 어, 하정이 같은 스타일보다는 어, 반대인 스타일이 좀 더 저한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.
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좀 편해지기 때문에 설렘이 최대한 오래 갈 수 있는 관계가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티키타카요. 뭔가 사람하고 만났을 때 좀 더 편안하고 그런 티키타카가 잘 되는 분위기를 좋아해요.
두 개 줄 것 같아요. 한 개 줬던 의미가 조금 제가 생각했던 의도하고 좀 다르게 비춰진 것 같아서.
저는 네 개를 줬었는데요. 하나 줄 것 같아요.
네 개를 주겠습니다. 안모 씨가 네 개를 줬기 때문에 저도 복수 차원에서 네 개로.
제가 조금 안 소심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소심해가지고 <laughs> 그것 때문에 조금 놀랐습니다.
대회를 나가거나 뭐 어떤 걸 해도 긴장을 잘 안 하는 편이었는데 제가 낯을 많이 가리고 좀 샤이한 모습이 많은 것 같아서 되게 놀랐어요.
심각하게 뚝딱거리는 모습을 보고 많이 놀랐고요. 네, 많이 놀랐습니다.
제가 방송을 봤는데 규리 씨와 얘기를 할 때 굉장히 제가 눈도 못, 보, 못 마주치고 <laughs> 좀 많이 얼었더라고요. 다음엔 좀 더 자신감 있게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, 솔로지옥 삼 매주 화요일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천국도와 지옥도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안녕.